예, 어, 여기가 제일 좋은 피서지입니다. 예, 나가봐야 덥고 집에 있으면은 어, 에어컨 트느라고 전기료만 많이 나옵니다. 예. 아, 오늘 잘 오셨고요. 어, 애터미는 어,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입니다. 아, 소위 이제 다단계 회사. 혹시 모르고 끌려오신 분은 없죠? 네. 아, 그런데 지금 우리 어, 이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가 사실 사회적으로 욕을 좀 많이 먹었었는데 지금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어제도 중국에서 어, 한 이십팔 명 정도, 거기에는 중국의 직접 판매 협회 대표들도 오셨고 중국의 업계 언론사에서들 많이 오셨어요. 그래서 어, 애터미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다, 설명을 좀 해달라 해서 많이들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다 얘기해 줬어요. 예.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느냐. 어, 중국에는 어, 인문학이 많이 발달해 있다. 그러면서 제가 견리사의, 어, 이익을 보거든 그것이 의로운가 생각을 해라. 어? 어이, 당신네 나라의 스승이신 공자께서 하신 말씀이다. 뭐 이렇게 하면서 눈앞에 이익만 보지 말고 원리와 원칙을 준수를 해야 된다. 원리라는 게 뭐냐? 원리라는 것은 이 우주 가운데 다 통하는 거다. 어, 예를 들면은 뭐 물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이 원리죠. 그렇죠? 예, 자연, 자연 원리입니다. 그리고 해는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거. 그러면은 유통이 잘 될 수 있는 원리는 뭐냐? 간단하다. 원리는 항상 간단하다. 좋은 제품을 싸게 팔면은 잘 팔릴까요? 안 팔릴까요? 그게 안 팔리면 이상하죠. 당연히 잘 팔리는 거다. 그래서 저한테 애터미가 어떻게 이렇게 고도 성장을 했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었느냐, 아, 그런 어, 노하우를 좀 가르쳐 달라, 이렇게 해서 어, 그 노하우는 매우 간단하다. 원리대로 해라. 자연 법칙대로 해라. 이렇게. 그리고 뭐, 어, 전 세계 이십육 개국에 이렇게 현지 법인이 나가 있는데, 어, 각각 그 나라의 문화가 다른데, 어, 어떻게 그, 어, 현지에 적응을 하느냐, 뭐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나는 전 세계 사람들은 다 똑같다고 생각한다.
특별히 다를 게 없다. 아. 자, 좋은 물건 싸게 주는데 싫어하는 나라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품질, 절대 가격, 그런 원리를 가지고 전 세계로 나갔더니 다 통하더라. 그리고 어, 사람들이 뭐 막 다른 것 같은데 별로 안 다르다고 얘기를 했어요. 예. 어, 창조주 하나님이 어, 아담 부부 창조해가지고 어, 전 세계 인류가 퍼졌고, 또 노아 홍수 때 다 죽고 노아 할아버지 그 세 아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퍼졌기 때문에 아, 사람들은 다 똑같다. 별로 다를 게 없다. 아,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유럽 사람들이 쓰던 명품 화장품 여러분들 동양 사람이니까 썼더니 잘 안 맞고 막 이래요? 그런 생각 안 하고 막 그냥 썼잖아요. 좋기만 하잖아요. 그럼 한국 사람들에게 좋은 명품 화장품을 만들었어. 유럽 사람들한테 가서 팔면은 잘 팔릴까요? 안 팔릴까요? 잘 팔리죠. 그분들도 좋다고 그래요, 지금. 예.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은 다 비슷비슷하다. 물론 피부 색깔이 좀 다르니까 색조 화장품 같은 경우는 좀 맞춰줘야 되겠죠. 네. 애터미 회사 초창기에 아프리카에서 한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미백 화장품에 대해서 설명을 했더니 아, 내 피부가 아, 당신 피부처럼 미백이 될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었어요. 당신이 어떻게 태어났느냐? 아, 당신이 태어난 어렸을 때처럼 될 수가 있다. 아, 뭐 그런 얘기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떻든 아, 원리와 원칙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아, 세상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뭔가 막 인간관계가 복잡하고 머리가 복잡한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아, 이 원리 원칙으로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어, 어, 원칙주의자, 원칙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근데 원칙 중심에 반대 사는 사, 반대로 사는 사람들은 뭘 중심으로 살까요? 그 사람들은 이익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칙 중심의 반대가 나는 이익 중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하면서 어, 아니 싸고 좋은 제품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소개를 해. 그런데 우리는 예를 들면은 어, 공항 면세점이나 백화점에 어, 주는 어, 매장 수수료 삼, 사십 퍼센트 되죠? 그거 안 줘. 그러니까 삼, 사십 퍼센트 낮췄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어, 화장품은 광고 때리죠. 예. 뭐 잡지 보면은 뭐 명품 화장품이라고 엄청나게 이렇게 막 도배를 하고 있다 하는 거예요. 텔레비전 광고도 때립니다. 예. 그런 광고비가 삼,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칠십, 팔십 퍼센트가 내 얼굴에 발려지는 것이 아니고 다 공중으로 날아가고 있는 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광고비를 빼고 우리가 좋은 제품을 싸게 공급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원리 원칙대로만 하면은 정말 좋은 제품을 싸게 사면서 그러면서 광고비 대신에 내가 수당으로 받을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어제 중국에서 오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 제가 아, 그 한자 어, 사자성어들을 좀 많이 쓸 수밖에 없었어요. 아, 어, 음수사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음수, 물을 마실 때는 사, 생각해라. 원, 그 근원 샘이 어딘지를 생각을 해라 하는 말이에요. 자, 여기 와서 돈 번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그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온다는데 그 돈이 어디서 오지? 그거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 어, 많은 다단계 회사들이 욕을 먹었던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은 그 음수사원, 그러니까 내가 물은 마시는데 이익은 취하는데 그 돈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깊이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아니면 생각을 했는데 도둑놈심 보였거나. 왜냐? 우리 어, 다단계 업계가 욕을 먹었던 것은 소위 금융 피라미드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저 자석료 있죠? 예. 그냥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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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온열 매트예요. 매트에다가 자석 좀 붙여놨어요. 그러면 원가가 막 삼백삼십만 원에 팔아야 될 만큼 원, 원가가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할까요? 안 그래요? 예. 그냥 몇만 원이면 만들고 그냥 그 일반 온열 매트 가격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석이 비싼 게 아니에요. 싸요. 예. 그러니까 그냥 거기다 몇 개 붙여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한 삼십삼만 원 정도 받으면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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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통 뭐 그 정도면 사잖아요. 그런데 그걸 삼백삼십만 원에 받아. 예. 그러면서 삼백삼십만 원에 받으면서 그러면 이제 그냥 안 사. 그렇죠? 자석료를 누가 그냥 삼백삼십만 원에 사겠어요? 시장 가면 삼십삼만 원이면 충분히 사는데. 그러니까 삼백삼십만 원에 네가 우선 사라. 사야 그 다음 사람을 데려와가지고 삼백삼십만 원에 사게 만들면은 네가 열 사람만 데려오면은 예를 들면은 삼백삼십만 원보다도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런 회사에서는 그 내한테 돌아오는, 어, 이 수당의 원천이 어디예요? 원천이. 내가 데려온 사람들, 나를 믿고 따라와 준 사람들이 카드 긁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나머지 삼십삼만 원 빼고 나머지 돈 중에서 일부를 내한테 넣어주고 대부분은 회사에서 가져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다단계 판매가 아, 금융 피라미드, 그래서 욕을 많이 먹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니까 어, 그런, 어, 그런 다단계하고, 물론 뭐 그런 거 없이 막 돈 놓고 돈 먹기 하는 그런 회사들도 있어요. 예. 어떤 회사들이냐? 어, 자, 당신이 천만 원을, 어, 넣으면은, 어, 백만 원씩 십오 개월을 찍어줄게. 어때요? 해볼만 해요? 어때요? 어, 어, 천만 원 넣었는데 십오 개월 동안 계속 백만 원씩 넣어준대. 어이, 그러면은 뭐 일 년에 오십 퍼센트, 어? 어, 이자가 나오는데 돈을 빌려다가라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데려와가지고 그렇게 돈을 내도록 하면은 거기서 예를 들면은 어, 천만 원짜리 하나 들어오면은 바로 너한테 백만 원 쏴줄게. 막 이래, 이렇게. 어때요? 그 돈의 근원이 정당한 거예요? 아니면은 나를 믿고 따라와 준 사람들의 주머니 돈을 훔치는 거예요? 그건 훔치는 거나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제 피해를 본 사람들이 그거를 싫어하게 된, 이 업종을 싫어하게 되고 사회적 평판이 안 좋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에게 아, 다단계 나쁘잖아 그러면은 우리 안 나빠 그러지 마세요. 어, 맞아, 나빠 이렇게 얘기하세요. 지금까지 나빴어. 그런데 애터미는 조금 달리해. 그러니까 얘기 들어봐. 어, 어, 다른 다단계하고 똑같이 나쁜지 한번 들어봐. 이러면서 얘기를 해줘야지. 다단계 안 나빠 네가 몰라서 그래 막 그러면은 개뿔 모르기는 뭘 몰라, 다 알아요. 왜? 내 가족 중에서 그거 하다가 망했고, 어? 저 거마대학교라고, 어? 등록금 갖다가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 어? 저 학교 등록도 못하고 저 망한 놈들도 내 조카 중에도 있는데 뭘 모르냐고 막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명을 하셔야 돼요. 자, 이런 화장품이라든가 세제라든가 이렇게 유통 마진, 광고비, 매장 수수료가 많은데 우리는 그런 것을 줄여가지고 수당으로 주는 거다. 그런데 가격이, 가격이 수당을 안 받더라도 사는 것만으로도 이익이 돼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애터미는 방문 판매 회사나 다단계 회사를 경쟁사로 생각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그거는 제가요, 우리가 존경하는 암웨이 어, 회장님 앞에 가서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여기 어, 누스킨 회장님도 있고 허벌라이프 회장님도 있고 막 이런 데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어. 자, 나는 어? 여러분 회사와 같은 방문 판매나 다단계하는 회사하고 경쟁하려고 어? 애터미라는 회사를 만든 것 아니다 하고 뻥 터뜨렸어요. 엄청 건방졌을 거예요. 우리는 뭐, 뭐, 어, 그때는 한 십 년 됐었고, 어, 한 오 년 전이니까. 예. 거기는 막 육십 년 된 그런 회사인데, 어? 그리고 그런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은 사실 암웨이한테 배웠거든요. 예. 배웠는데, 아, 뭐를 달리 했느냐. 아, 우리는 할인 매장하고 가격 경쟁에서 이기겠다. 여러분, 할인 매장 가서 물건 사면은 여러분들 손해 나요, 안 나요? 손해 날 거 없죠. 왜? 내가 필요한 것을, 어? 어차피 다른 데보다는, 어? 믿고 살만한 데가 할인 매장이니까 가서 계속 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치, 치, 치약 칫솔을 파는데 예를 들어서 할인 매장보다 비싸지도 않아. 예. 할인 매장에서 치, 칫솔 얼마예요? 그냥 쉽게 생각합시다. 이, 삼천 원 해. 그렇죠? 예. 보통 이, 삼천 원 하잖아요. 그렇죠? 예. 어. 근데 저희는 애터미는 지금 천이백 원에 팔아요. 예. 그럼 어떻게 해가지고 천이백 원에 파느냐? 뭐가 좀 나쁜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예. 그 당시에 백화점, 어, 할인 매장에서 팔고 있는 칫솔 중에서 제일 좋은 걸 제가 골라가지고 그 회사 사장님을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천 원대에 팔아보자 그랬더니, 아이고 회장님 칫솔 그렇게 만들지도 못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 뭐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그게 그 몰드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게, 아, 한국말로는 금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 그거를, 아, 사출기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아, 쏴가지고 플라스틱을 녹여갖고 쏴가지고 이렇게 만듭니다. 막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제가 그 분야의 전문가거든요. 예. 아, 아 그러세요? 어, one mold에 몇 cavity 들어가세요? 어, 어, 이게 저기 pinpoint 게, pinpoint gate겠네요? 편 게이트가 아니네요? 뭐 ejecta pin 때리는 건 별, 뭐 고민 안 해도 되겠네요? 막 이렇게. 이렇게 딱 얘기를 했더니, 오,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칫솔 공장의 생, 생산 공정 전체를 아, 개선을 해주겠다. 그래서 지금 어, 그러니까 금형 하나 딱 찍어내면 몇 개가 쏟아져 나오느냐 그랬더니 그때 보니까 몇 개가 안 돼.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 세 배 정도로 늘리라고 그랬어요. 늘리고, 그리고 어, 이 원료를 사올 때 아, 이 이십 킬로그램짜리 푸대로 사오느냐 톤백으로 사오느냐 그랬더니 푸대로 사온대요. 현금 주냐 외상 주냐 그랬더니 아이고 현금 주고 어, 그렇게 사기는 좀 우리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료값을 선불로 줄 테니까 아, 톤백으로 사고 현금 성금 딱 질러주고 물건 보내라고 해라. 그러면 가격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그랬더니 오, 떨어진대요. 예. 그리고 인젝션 머신 그때 제가 정확한 수치는 기억을 못하는데 어, 몇 온스짜리 올리느냐 그랬더니 너무 작은 그거예요. 그래서 좀 큰 기계를 사라. 아, 그리고 새 거 살 필요 없다. 중고 사도 상관없다. 내가 소개해 줄 수 있다. 그래가지고 하여간 공정 전체 자체를 다 개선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한 달에 천만 개씩, 아, 그러니까 아, 일 년에 내가 천만 개씩 아, 팔겠다. 그러면 일 년에 천만 개를 생산하는 걸로 해가지고 원가 계산을 해달라 그랬더니, 아이고 회장님, 뭐 이쪽 생산 기술 쪽은 잘 아시는 것 같은데, 아, 이 칫솔 아, 판매량이 많은 것 같은데요. 시장 상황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 년에 천만 개 이상 파는 칫솔은 딱 하나 있습니다. 럭키 칠칠칠이라고. 이때 아는 척 하면 안 돼. 어, 그건 신세대야. 어, 칠칠칠칠 다 몰라 이렇게 표정 짓고 있으세요. 예. 그러니까 골목마다 골목마다 구멍가게까지 다 가면은 칠칠칠 칫솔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 하나가 일 년에 천만 개를 팔았지 어떤 칫솔도 일 년에 천만 개씩 판 칫솔이 없답니다. 없, 없대요. 그러니까 천만 개 우리, 아, 그렇게 팔지도 못할 거고 우리 그렇게 계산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러더라고. 그런데 지금 작년에 우리가 한 삼천육백만 개 팔았나 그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생산 공정 자체를 개선을 해서, 아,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요, 제가 디자인을 안 바꾸겠다고 그랬어요. 언제까지 안 바꾸느냐? 입 모양이 바뀔 때까지 디자인을 안 바꾸겠다. 아, 입이 다 돼지처럼 되거나 개처럼 되거나 뭐 이러면은 그때 바꾸고, 사람 입이 그대로 있으면 안 바꾸겠다. 왜냐? 뭐로 바꾸냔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러면은 디자인을 안 바꾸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이십사 시간 그냥, 어, 자동화시켜서 찍을 수가 있어요. 이 몰드 체인지 시간이 그게 전부 다 생산 원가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자동차 부품 분야에서 일을 했거든요. 여러분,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가지고 자동차 범퍼도 만들고 스포일러, 스포일러는 제가 스코프부터 시작을 해서 르망 레이서 해가지고요, 대한민국에서 제가 만든 거예요. 그냥 스, 스포일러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그냥 넘어가세요. 예. 아, 뒤에 이렇게 날개처럼 달려있는 게 그게 스포일러예요. 그걸 제가 대한민국에서 최, 최초로 만들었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쌍용 코란도에 옛날에 보면은 스템 파이프로 앞에 가서 이렇게 불발하고 달려 있었죠. 범퍼 가드라고도 하고. 그게 이제 스템 파이프로 돼 있었어요. 그거를 all plastic으로 바꾼 게 저였어요. 예. 그리고 뭐 사이드 스텝이라든가 집차가 높으니까 이렇게, 어, 발판 쓱 나오죠. 그거를 all pla, 전에는 그게 다 저, 여기 스텝 파이프로 돼 있었는데 웨이트 다운하고 코스트 다운하고 디자인 프리, 디자인 이쁘게 하고 그런 걸 제가 했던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저는 유통의, 유통 분야에서 잔뼈가 굳은 것이 아니고 제조 분야에서 잔뼈가 굳은 사람이에요. 그거를 십칠 년을 했어요. 그것도, 어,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쌍용아시아, 어, 대우까지 다 납품을 하고, 그 다음에 디트로이트 가서 지엠 포드 크라이슬러, 어, 그 다음에 이제 저 일본 가서 혼다, 그 다음에 호주 가가지고 지엠 계, 계열의 그런 이제, 어, 이 회사에다가 납품하고 하는, 저 남미까지 가가지고 하여간, 어, 칠레 가가지고 이제 그런 거 팔로 다니고 뭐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국제시장에 제가 장사꾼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만들기도 하고 팔로 다니고. 그런데 이 제가, 어, 십칠 년 동안 자동차 부품 분야에 있다가 이 화장품 분야로 딱 오니까 어떤 것이 막 보이냐면은, 와, 제조 기술도 떨어지고 품질 관리 능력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특히 원가 관리를 별로 안 해. 네. 우리는요, 자동차 분야에 있을 때 정말 원가 관리 타이트하게 했거든요. 네, 마른 수건도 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자동차 부품 만들어가지고 자동차 회사에 가서 나 이거 얼마 받고 싶은데 얼마 주세요. 그러면 어, 알았어 하고 줄 것 같아요? 택도 없어요. 그렇게 안 해요. 가격 결정할 때. 어. 야, 원료 뭐 썼는지 뭐 원료 매입, 수입 면장 원본 가져와봐. 딱 그래요. 그럼 거기 단가 나와 있죠? 그람당 얼마, 키로당 얼마, 톤당 얼마. 그러면요, 그 가져온 제품 무게를요, 딱 전자적으로 다 달아요. 어, 그러면 원료 가격이 얼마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하면은 인건비, 어, 열심히 일했으니까 얼마 줄게, 이렇게 하는 줄 아세요? 그렇지 않아요.
현장에 딱 와가지고요, 작업 표준서라는 게 있어요. 작업 표준서는 뭐가 작업 표준서냐면은 그 작업 표준서를 읽어보고 기술이 없는 사람이 그 표준서대로 작업을 했더니 양품이 나올 때 이게 똑바로 만들어진 작업 표준서예요. 그러면 그런 작업 표준서대로 작업을 딱 시켜요. 그리고 초시계를 딱 대놓고 시작! 딱! 팔 초! 초당 얼마? 임금 이렇게 쳐줘요. 그렇게, 어? 네고를 그렇게 하는 그런 자동차 업계에서 이 화장품 업계로 딱 넘어오니까 이게 마른 수건도 짜는 정도가 아니고 밖에서 수건, 물, 물통에서 이렇게 수건 들면 물이 뚝뚝뚝 떨어지죠? 참 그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콜마 화장품 팀들하고 가격 내고 할 때 어떻게 한 줄 아세요? 네. 이것이 주스보다 비쌀 이유를 설명을 해봐라. 이렇게 되들었어요. 어. 자, 여기, 어? 저 천연 화장품이라면서 천연 화장품은 화학적인 것이 아니고 식물에서 추출한 거죠? 맞대. 어. 그러면 식물에서 추출했으면은, 자, 주스도 백 퍼센트 식물에서 추출했어. 그럼 이 화장품도 백 퍼센트 식물에서 추출했으니까 그냥 주스값이면 되겠네. 주스값 쳐줄게. 막 이랬더니 막, 응, 막 미치겠다고 하는 거예요. 뭐 여기에 뭐가 기술이 무슨 기술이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뭐가 들어가고. 좋아, 그거. 근데 당신이 그 날밤 새면서 하는 게 아니고 기계가 하잖아. 기계가. 맞대. 어, 그러면 기계가, 아, 한 천만 개 만든다고 생각하고, 어, 감가상각 천만 분의 일로 기계값 계산해 줄게. 그 다음에 거기 전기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면 전기값 내가 계산해 줄게. 자, 또 들어가는 거 뭐 있어? 빨리 얘기해봐. 막. 별로 없어요. 그냥 기계가 전기만 먹으면 지가 일하는 거지. 그렇죠? 예. 물론 그 기계가 복잡한 것은 나도 알아요. 근데 복잡한 기계는 그 기계값에 그 연구비가 다 들어가 있어, 지금. 그래서 제가 자동차 업계에 있으면서, 어, 이 타이트하게 원가 관리를 했던 그런, 어, 시스템을 가지고 와서 이제 이 화장품 업계에, 어, 가격 네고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우리 앱솔루트 화장품, 여러분, 어, 세종대왕상을 받았습니다. 세종대왕상 받았다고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아는 분들은 우와 하고 지금 넘어져야 돼. 근데 왜 안 넘어지느냐? 세종대왕상이 뭔지를 모르니까 안 넘어져 지금. 네.
자, 세종대왕상은 이런 거예요. 한 달에, 일 년에 발명 특허가 십만 개에서 십오만 개가 한국에 등록이 돼요. 전 세계에서 제일 높아요. 미국, 일본, 일본, 독일보다도 한국이 특허가 더 많이 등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 기술 강국인 거예요. 어, 반도체 특허 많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겠죠. 그렇죠? 네. 배터리, 어, 전 세계 최고의 기술이에요. 요즘은 전투기까지 만들어. 어. 근데 막 제트 엔진 새로 개발했는데 미국 거, 미국 것보다 더 좋대. 어, 하여간. 어. 그런데 왜 더 좋냐 그랬더니 거기에 들어가는 소재 기술이 기가 막힌 거야. 우리는 포스코라고 하는 제철 분야에서 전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한국 땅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제철 회사가 철근이나 만들고 뭐, 어? 이렇게 뭐 에이치비엠이나 만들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특수강을 만드는 그런, 어, 기술도 지금 한국이 전 세계 최고란 말이에요. 그러면 전투기에 들어가는 그런 부품들은 보통 천이백 도 그 정도면 괜찮은 걸로 되는데 한국에서 지금 뭐 천육백 도까지 견딜 수 있는 그런 막, 어? 내열 합금을 만들어가지고, 어? 제트 엔진 가동 시간을 막 수백 시간을 더 늘려버리고 뭐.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가격은 싸고.